흉곽, 안쪽 돌림, 바깥 돌림, articulation, flexion, extension, 즉 flexion 상태에서 흉곽 안쪽 돌림, extension 상태에서 흉곽 바깥 돌림을 보려고 모이셨습니다. 큐. 지금 flexion 상태에서 네, 자, 이제 거기서 flexion 해볼게요. Flexion에서 오른손을 왼손 위로 덮어. 그쵸? 그럼 올라올 때 팔꿈치를 접으면서 흉곽을 더 돌려요. 그렇지. 다시 한 번 더 해볼게요. 팔꿈치를 거의 거기 댈 듯. 예. Flexion 더 크게 해볼까요? 더 급하게 flexion. 자, 그건 누른 거고, 이제 허리를, 등을 전체적으로 더 둥그렇게, 더 둥그렇게. 페달 받으면서 둥그렇게. 그렇죠. 거기서 팔꿈치를 페달에 대는 듯 해보세요. 이렇게 돌아간단 말이에요. 고개 들지 말고. 네. 자, 이제 손 바꿔봐요. 그래서 extension까지 해봐요. Extension에 쫙 누르면서 extension, 누르면서 extension, 받으면서 extension, 받으면서 그리고 이렇게. 그럼 여기서 오른손을 떼면 흉곽 바깥 돌림. 그렇지, 이렇게. 페달 더 받으면서 extension 더 크게. 이렇게. 예? 이제 손 다시 붙이면서 돌아갔죠. 그럼 flexion, extension, extension, flexion, extension. 올라오면서 extension, 흉곽 바깥 돌림. 예. 이거였습니다. 해보세요.